20대처럼 곧게 서 있는 허리 유지하고 싶다면 영상 끝까지 확인하세요. 지금부터 허리 나이 되돌리는 비밀 4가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하루 1분 건강노트. 첫 번째, 아침마다 벽에 등을 대고 5분만 버텨보세요. 뒤통수, 등, 엉덩이, 뒤꿈치를 벽에 딱 붙인 상태로 서는 겁니다. 이 자세만 유지해도 굽은 허리, 거북목이 자연스럽게 교정됩니다. 척추 정렬의 가장 기본이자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걸을 때는 하늘을 보듯 가슴을 펴고 걸어보세요. 고개를 숙이고 걷는 순간 허리는 바로 늙기 시작합니다. 가슴을 펴는 것만으로도 등과 허리 근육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. 세 번째, 바닥 생활은 이제 끊으셔야 합니다. 바닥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은 허리와 무릎을 동시에 망가뜨립니다. 반면 의자 생활은 관절의 수명을 눈에 띄게 늘려줍니다. 네 번째, 하루 3분 허리를 늘리는 스트레칭을 하세요. 수건이나 벽을 이용해 허리를 길게 늘려주는 동작이 핵심입니다. 허리는 접는 운동이 아니라 늘리는 운동이 필요합니다. 이게 바로 디스크 압박을 줄이고 허리를 살리는 핵심 원리입니다.
Wow.
지금부터라도 이 네 가지만 지키세요. 허리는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습관처럼 안 하면 생기는 증상들은 구독과 좋아요 화면 두 번 클릭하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